박보검, ‘뉴스룸’ 기상캐스터로 깜짝 등장, 외모도 진행도 완벽. 배우 박보검이 기상캐스터로 변신했다. 박보검은 이십육 일 방송된 제이티비씨 ‘뉴스룸’ 일기예보 코너에 깜짝 등장했다. 국가대표 단복 차림으로 카메라 앞에 선 박보검은 환한 미소를 지으며 초여름, 새로운 시작이 떠오르는 계절이다. 저는 오는 삼십일 일 첫 방송되는 드라마 굿보이에서 복싱 금메달리스트 출신의 특수팀 경찰 윤동주로 새로운 시작을 하게 된다. 며 그 시작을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싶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린다. 고 인사했다. 이어 박보검은 본격 날씨 예보에 나섰다. 그는 차분한 말투와 정확한 딕션으로 내일 날씨도 드라마의 기대만큼이나 만만치 않은 열기가 느껴지겠다. 서울의 낮 기온이 이십육 도로 오늘만큼 덥겠고 이후에도 기온이 나날이 오르면서 유월을 앞두고 본격적인 여름 더위가 시작되겠다. 며 한낮에는 동쪽 지역을 중심으로 요란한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다. 이 지역에 계시는 분들은 갑자기 내리는 비에 대비해 가방에 작은 우산 하나 챙기시는 게 좋겠다. 고 말했다. 박보검은 또 소나기가 오지 않을 때는 맑은 하늘이 드러나면서 햇볕이 강하게 내리쬐겠다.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히 바르시면 좋겠다. 아침 기온은 서울과 부산이 십오 도로 선선함이 감돌겠다. 반면 낮에는 기온이 크게 오르면서 춘천, 청춘, 대구가 이십칠 도로 덥게 느껴지겠다. 며 주 후반에는 낮 동안 삼십 도 가까이 오르겠고 당분간 일교차가 큰 날씨가 이어질 테니 모두 건강 유의하시기 바란다. 고 덧붙였다. 박보검의 기상캐스터 도전은 신작 굿보이 홍보 일환이다. 굿보이는 박보검이 넷플릭스 시리즈 폭삭 속았수다 이후 이 개월 만에 선보이는 신작이자 전역 후 처음 선택한 작품이다. 굿보이는 특채로 경찰이 된 메달리스트들이 메달 대신 경찰 신분증을 목에 걸고 비양심과 반칙이 판치는 세상에 맞서 싸우는 코믹 액션 청춘 수사극으로 극중 박보검은 주인공 윤동주를 연기한다. 한편 굿보이는 오는 삼십일 일부터 매주 토요일 오후 열 시 사십 분, 일요일 오후 열 시 삼십 분에 방송된다.